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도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고, 오늘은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월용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물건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공장도 음, 청주긴 하지만 보은 쪽하고 가깝고 어, 청주 쪽이나 대전권에서 접근성 좋은 그런 매물이니까, 그리고 또 다양한 공장 외에 기타 수익도 가능한 그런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 앞에가 바로 이 차선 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어, 바로 요 땅 저 펜스 바로 초입까지는 한 십 미터, 아, 이쪽 저쪽이면 될 것 같고요. 요까지 들어오는데 한 이삼십 미터만 들어오면 요렇게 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인데, 어, 영상, 어, 설명드리기 전에 아시죠? 저희 멤버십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멤버십 채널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다양한 혜택들 제공해 드리려고 지금, 어, 준비하고 있고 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어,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월 이천구백구십 원에, 어, 다양하게 업데이트를 계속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채널, 어, 지금, 어, 저기 뭐야, 시골, 어, 농촌, 어, 체류형 쉼터, 음, 그 정보들 지금 총정리 지금 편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좀 도움들 될 겁니다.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땅에 관련된 것들, 뭐 공장에 관련된 것들, 어, 전원주택에 관련된 것들, 다양한 것들 좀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어, 영상, 어, 설명드리기 전에 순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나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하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황 시작할게요. 여기 보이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어, 여기는 소재지가 충북 청주시 상당구 미원면 월용리입니다. 월용리. 여기는 청주 상당구긴 하지만 어, 영동 보은, 보은 아이씨에서 가까워요. 어, 그래서, 어, 여기는, 음, 진천, 충주 쪽 올라가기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저쪽 상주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시는 쪽 방향에서도 좋고, 그러니까 청주, 신탄진 쪽에서도 들어, 이제 해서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 대전 쪽에서 오게 되면 뭐 저쪽 서대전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빠지는 길이 또 있고, 여기는 또 옥천 쪽으로 해가지고 또 들어오는, 보은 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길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청주긴 하지만 약간 보은 아이씨 쪽하고 좀 가까운 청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치는 어, 검색을 혹시 하신다 싶으시면 미원면 월용리라고 지도상 검색을 해보시면 어, 월용리 전체가 나오는데 어, 위치가 딱 대략적으로 나오니까 속리산하고 좀 가까워요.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치는 음, 여기는 필지가 한 필지로 되어 있는데 공장용지로 지금 되어 있고, 면적은 천구십육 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삼천육백이십사 제곱미터로 되어 있고, 연면적 같은 경우는 천삼백오십칠 점 오육 제곱미터로 사백십 점 육 평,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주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 어, 주용도는 공장, 층수는 이 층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두 개 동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로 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다섯 대로 지금 되어 있고, 어, 전기 같은 경우는 칠십, 칠십이었나 칠십오 킬로였나 그건 제가 체크해갖고, 어, 표에다 띄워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설치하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인 공장 제조 공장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게 일, 이 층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별동으로 어, 공장 기숙사로 지금 되어 있는 게 일, 이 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조 공장 어, 이나 뭐 창고형 공장 운영하시면서 기숙사도 필요하신 분들, 어, 그러면 기숙사를 사무실로 또 쓰셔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분들이 좀 보시면 좋고요. 어, 내부 상태 연식도 나쁘지 않아 가지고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어, 바로 들어오셔 가지고 입주하셔서 바로 쓸 수 있을 수 있는 상태로 지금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장점은 추가적으로 수익이 가능한 어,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백삼십 킬로와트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월 한 삼백오십 이쪽 저쪽 어, 수익이 나서 연 사천 한, 한 오백 이쪽 저쪽 어, 그 정도가 지금 수익이 납니다. 아, 사천만 원 좀 넘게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설치한 지가 이제 한 이 년 어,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 짱짱하게 어, 태양광 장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 안정적으로 요새 또 설치한 패널이기 때문에 패널이 또 훨씬 더 효율도 좋고 다 괜찮아요. 그래서 요게 설치비만, 태양광 설치비만 한 이억 정도 들어갔으니까 어, 그렇게 좀 감안하셔가지고 어, 보시면 되고, 요새는 용량이 물론 이제 공장이나 뭐 건축물에 올리는 것들은 뭐 용량 제한이 좀 많지, 뭐, 뭐 좀 그래도 좀 완화가 되어 있지만 또 안 되는 지역들은 또 안 돼요. 허가, 허가가 잘 안 되는 게, 음, 것들도 있기 때문에 허가 받아갖고 설치해서 수익이 나오면 좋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대형차 진출입하기도 굉장히 좋아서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들어오기 좋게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우선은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어, 공장, 메인 공장 바닥 건축 면적이 백팔십일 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부속 건축물 일 층 바닥 건축 면적이 이십팔 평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어, 멈춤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가 오네요. <clears throat> 높이 같은 경우는 공장이 한 십일 미터 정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판넬 지붕에, 어, 태양광 설치해 놨고, 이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도는 지하수 같은데 제가 그것도 체크해 가지고 한번 해봐, 해봐 드릴게요. 그리고 기숙사 같은 경우는 기름 보일러 들어가 있고, 어, 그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황은 간단하게 하고 빠지는 부분들은 표에다가 띄워 놓을 테니까 멈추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현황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도로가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도로가 약간 좁은 감이 좀 있는데 건축 허가 받고, 어, 진출입하기, 어, 편하게 조금 약간 내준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많이는 아니고, 어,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 요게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부분, 요게 이제 메인 공장 기숙사동 이렇게 되어 있고, 앞마당 쪽은 이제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요, 이쪽 땅하고 높이가 있어서, 어, 보강토로, 어, 경사면 이렇게 보강해 놨다라는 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얼추 펜스는 맞는데 약간은 뭐 어찌됐든 조금 안쪽으로 좀 해놓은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메인, 어, 대문은 요쪽에 있고요. 공장 주출입문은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어, 숙소 출입문은 요쪽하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여기도 이 층 공장 올라가는 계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향은 요게 남향, 동향, 서향, 북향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도로 기준으로 북서, 어, 이쪽 출입문 기준으로, 어, 남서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어, 나머지는, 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계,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여기 뭐 이 차선 도로에서는 바로 이렇게 직선거리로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대형차 진출입할 수 있, 좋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문은 요게 지금 현재 기숙사동, 공장 기숙사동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거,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메인 공장 일, 일, 이 층으로 지금 되어 있는 공장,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태양광이 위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요 마당 공간도, 어, 꽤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이 이백십오 평이니까, 어, 또 땅이 대략 천구십육 평, 천백 평 잡아도 꽤 넓은 나머지 적재 공간, 어, 여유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장 한번부터 한번 볼까요? 양, 양쪽으로 문이 되어 있어서 적재공 할 때 좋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어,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어, 층고가 삼, 제가 재봤을 때 삼 점 칠, 그리고 높이로 따졌을 때는 사 미터가 좀 넘고요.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현재는 지금 이제 벼도 이제 뭐 짐이 많이, 어, 없이 그냥 뭐 거의 안 쓰고 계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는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외부 계단 통해서 올라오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텍스로 이렇게 마감해 가지고요. 엘이디 등으로 해서, 어, 뭐 창고 공간, 여기 뭐 사무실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뭐 다양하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남녀 화장실인데 샤워 공간도 있고, 이따 볼게요. 여기는 삼 미터 조금 넘겠네요. 이런 식으로 뭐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저기도 뭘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수전이 있는 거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안 맞는 것 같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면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이 층은 안 쓴 것 같아요. 이렇게 남자 양변기, 여기 샤워 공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는 여성, 이런 식으로 두 칸 되어 있고, 여기도 샤워 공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기숙사동 한번 볼게요. 기숙사동 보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있는 태양광 혹시나 뭐, 뭐 손볼 거 있을 때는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요거는 조금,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직벽으로 이렇게 이쪽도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뭐 혹시 수리하거나 뭐 관리할 때 필요한 것들 있을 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일반 철골 패널에 이렇게 벽돌로 마무리, 마감을 깔끔하게 좀 해놨네요. 샤시도 이중으로 해놓고 나름대로 공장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요쪽이 이제 일 층 화장실이고요. 요쪽이 전기 칠십오 킬로미터. 아, 여기는 일, 아니구나. 한전, 태양광 이거네요. 예. 요쪽에 남자 여자 화장실, 여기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이제 태양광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요쪽이 이제, 어, 건물 뒤쪽입니다. 이쪽도 공간들이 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지하수 관정은 저쪽에 있네요. 어. 자, 그러면 이제 기숙사동 한번 볼게요. 자, 기숙사 일 층 한번 볼게요. 여기가 현관이고요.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 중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 층, 이 층 기숙사로 되어 있고 둘 다 다, 어, 내부에서는 안 되고 외부로, 외부 계단으로, 어, 되어 있는데 뭐 잘 뭐 설계 한번 변경이 되면 복층도 만들어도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뭐 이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일 층 거실. 이렇게 주인분이 이제 가끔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쉬었다 가시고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여기는 널찍하게 되어 있고 방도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두 개, 그리고 욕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기숙사 치고는 괜찮네요. 여기 이제 뒷문으로 나가는 쪽이고 주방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빌트인 냉장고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요 공간도 좀 넓네요. 거실이 저쪽인데 여기 공간도 좀 널찍합니다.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욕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view가 빵 트여 있죠. 어, 여기가 우리 이제 공장 마당 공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실도, 거실 쪽도 창이, 어, 많아서 이쪽으로도 농지들, 여기는 대문 쪽 마당 이런 식으로 뻥 뚫려 있어서, 어, 답답하지 않고 좋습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이쪽 방도 그렇게 작지 않고 웬만한 아파트 한 중간방 정도 크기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중샤시로 되어 있고 다 벽돌 마감으로 하셔가지고 일반 철골 구조에다가 조적을 붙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튼튼하게 졌습니다. 튼튼하게. 일반 그냥 싸구려 철골만 한 게 아니라 깔끔하게 나름대로 신경을 다 써서, 어, 공장도 그렇고 기숙사동도 그렇고 다, 어, 단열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신경을 좀 쓴 것 같아요. 자, 일 층 마무리하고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자, 기숙사동 이 층 한번 볼게요. 여기도 현관이고 외부 계단으로 되어 있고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탁실이 이쪽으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샤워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이 널찍하네요. 이렇게 이쪽으로 주방, 식탁 등 놓을 수 있도록 등, 상부장, 하부장 깨끗하네요. 뭐 거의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 거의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인덕션 이렇게 되어 있고 널찍하게 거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공장 기숙사 치고는 튼튼하게 졌습니다. 이중 샤시로 해 놓으셨고 저렇게 산, 산들이 쫙 view가 보이고 이쪽으로는 내 마당도 보이고 앞에 뻥뻥 뚫려 있어서 막힘이 없이 좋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개가 있는데 이쪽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웬만한 아파트 중간방 정도 되고 여기는 이쪽에 도로 쪽이고 막힘이 없고 이쪽 방도 음, 거의 비슷하네. 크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웬만한 아파트 삼십사 평 중간방 정도 크기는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기숙사동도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보실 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여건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십이억, 십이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토지, 그 다음에 건물, 태양광, 아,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어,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여기서도 이제 뭐, 뭐 빠른 거래를 또 하시게 되면 또 협의도 조금 한번 최대한 해봐 드릴 테니까 그렇게 참고 부탁드리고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